안녕하세요. 묵은 때를 벗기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음.
자, 음.
찍히고 있나? 어디 있어?
자, A라는 상품을 뿌려줍니다.
묵은 때를 씻겨주는 상품.
그리고 이렇게 문 떼면,
뭔데?
문 떼면 절대 안 지워지던 묵은 때가 지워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아, 장난 아니다.
어? 아, 근데 이건 뭐 냄새도 안 나네.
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야, 그냥 걸레로 여기 한번 닦아봐봐. 닦이는지 안 닦이는지 보여주라. 저기 위에, 위에.
아니, 여기, 여기 안.
아니, 여기를 닦아봐봐. 이게 그 시큼한 부분에 분명히 안 닦이지?
여기 이제 물 붙었는데 조금 있긴 있어. 근데 이렇게 이 정도거든? 근데 얘로 이렇게 하잖아.
자, 이렇게 하고,
얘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정도. 근데 어,
이거는 걸레로 닦아도 안 지워지는 게 지금 이렇게 닦이는 거잖아.
음, 와, 이거 색깔.
자, 이 비교해 보십시오.
와, 장난 아니다.
이게 한 삼십 년 묵은 때지.
그 정도 되지. 응, 이 정도 되지. 야, 야, 이 제품 혁명이네. 야, 진짜 너무 심하다.
어쨌든 이 제품하고 저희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. 아니, 이 유튜브가 내 이제 한번 해보려고. 이게 조회수만 빵빵이 터지면 장난 아니야 이게.
와, 이거 <gasps> 미쳤다.
이게 누가 보면 근데 일부러 이렇게 해놓고 해야 하는 줄 알겠다.
근데 선생님, 선생님 갖고 와봐.
네가 해라.
갖고 와봐봐. 아니, 갖고 오라.
아니 네가 하고 나.
자, 살짝 비춰주고 이상입니다.
네가 장갑 끼고 있잖아. 선생님 장갑 밖에 밖에.